안 보여 하나도.
됐어. 안녕하세요. 오늘은 명성산 억새밭 구경하러 가족들과 왔습니다. 지금 위치에서 우회전을 해서 이제 등산로로 가는 건데 현수막도 걸려 있고 등산로 가든이라는 상점이 있는데 이쪽에서 우회전해서 가시면 됩니다.
영인 줄 알았.
이거 보고 가자. 비선폭포, 등룡폭포 거쳐서 억새밭까지.
일 코스.
어. 그래서 상동 주차장에서 파란선. 여기 약수터 있네. 엄마 갔어?
걸어가고.
뭐해 거기서?
안 오니까 운동하고 있지.
그게 뭐 <laughs>
나 핸드폰도 없는데 잊어버리면 어떡하려고.
천천히 가.
아, 그러니까 내가 거기 기다리고 있잖아, 운동하고. 아, 빨리 가야 운동이 되지. 운동도.
그냥 마실랐다 생각하고 가는 거지. 등산이라기보다 가족들이랑 좀 트레킹을 할 수 있는 명성산을 왔는데, 어, 조금 올라가면 억새밭이 있어서 좋은 풍경을 볼 수 있는 곳 중에 하나인데, 아침까지 날씨가 너무 좋아서 기대를 하고 있었는데 오후부터 비 소식이 있어서 어, 살짝 걱정이 되기는 하지만 그래도 억새밭 올라가면 멋있는 풍경을 보고 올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에 올라가 보겠습니다.
얼마 그래? 아, 엄청나게까지 가려고.
여기까지 왔는데 힘들어 안 힘들어?
그냥 걸을만해.
초보자도 올만하지?
응.
출발할 때는 비가 안 내렸는데 지금 강제로 우중산행을 하고 있습니다. 비가 와봤자 얼마 안 내린다 그래서 그냥 올라왔는데 날씨가 너무 아쉽습니다. 삼십 분 정도 천천히 걸어왔는데 억새밭까지 이 점 일 킬로미터 남았습니다. 지금 비도 오고 있고 해도 안 떠서 땀이 그렇게 막 나지는 않고 있는데 어, 비스듬한 돌 조심해서 가.
안 보여, 하나도.
됐어?
아, 엄청 내려오네.
와, 이거 계단이다.
방수되는 거야, 그거? 어.
나무가 아예 안 가려지니까.
와, 멋지다, 이거.
이중으로 돼 있네.
어?
이중으로
어. 어? 아, 여기가? 어, 비가 너무 많이 와.
네?
그래도 모자 쓰고 있어서 멀쩡하네. 나는 완전 물에 빠진 생쥐인데. 이제 한 삼 킬로미터 정도 올라온 지점부터 억새밭이 시작되는 것 같습니다. 아, 억새가 좀 해를 받고 좀 갈색빛이어야 보기 예쁜데 지금 비도 엄청 많이 오고 좀 아쉽네요. 그래도 중간중간에 조금씩 경사가 있는 구간도 있는데 여기까지 뭐 초보자분들도 올만한 것 같아요.
땅인데 야채 그냥 돈 얼마 내려면 그냥.
청바지 입고 등산하시는 분도 몇 분 계시는 거 보니까 억새 보러 올만한 것 같습니다. 저녁 같네.
엄마 거기 서봐. 뭐 이미 다 맞았는데 뭐.
똑같이 나오고 있어.
어?
아니, 땡기고 나오고.
다 나와?
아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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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못 찍겠어. 어, 나 안 나오잖아, 얘. 아우, 눈을 못 떠. 쳐다볼 수가 없어. 땅에 봐.
됐어.
<laughs>
어, 좀 올라가, 올라가면 또 멋있을 것 같아. 응?
시원지 않냐?
여기 밑에 들어가면 비 안 맞는다.
어, 딸린 거. 우와, 잘린 거. 이게 수영장이에요. 아유, 인간, 인간 아래인
여기서 사진 하나 찍자. 안개 보이네. 먼저 가.
비 오는데 볼 것도 없는데 세상에. 아, 여기 이것만 되게 잘 해놨네.
어,
그렇구나. 이것도 한 지 얼마 안 됐나 봐. 근데 놓지 마.
비가 오긴 하지만 안개도 끼고 멋있는 것 같습니다. 아, 그래도 해가 뜬 게 더 멋있을 것 같긴 한데 이것도 비가 오는 거 나름대로 운치도 있고 하니까 올라온 보람은 충분히 있습니다. 연휴라서 사람들이 진짜 많이 오셨는데 지금은 아마 비가 와서 이제 올라오시는 분은 거의 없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내려가시는 분들만 많고 올라가시는 분은 거의 없는데 억새가 조금 한 일주일 정도 더 뒤에 오시면 더 이렇게 갈색빛의 억새를 보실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 음, 그리고 삼 킬로미터 정도 올라왔을 때부터 경사가 좀 심해서 암릉 구간이라고 하기에는 조금 살짝 부족하긴 하지만 어쨌든 돌이 쌓여있는 계단 구간이 있기 때문에 미끄러지지 않게 조심해서 올라오시면 좋을 것 같고, 올라온 만큼 또 뿌듯한 명성산 억새길 될 것 같으니까 많이 오셔서 멋있는 풍경 즐기고 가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좋은 풍경 보여드리려고 억새밭 일단 왔는데 뭐 후보자분들도 충분히 오실 수 있는 곳이니까 오셔서 풍경 즐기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